이 법이라는 걸 누가 만듭니까? 국회의원들이 만들죠. 입법하고 처리되는 거는. 그러면 그 사람들은 집을 가진 사람입니까? 집을 안 가진 사람들일까? 그 법을 제정하고 법을 만드는 사람들이 자기들한테 불리한 법을 제정할까요? 유리한 법을 제정할까요? 그 사람도 사람이에요. 사람들은 이게 기본적으로 다수의 편의를 생각하기보다 개인의 영리를 더 우선적으로 생각합니다. 직을 내려놓고 집을 선택한 그 아시죠? 집 팔아라 했는데 내가 집 안 판다. 직을 내려놨잖아. 내 이익이 우선이라는 거예요. 국민의 편의보다. 국회의원들, 정치인들은 민생의 안정에 관심이 없습니다, 사실은. 표를 많이 받아야 돼, 그 사람은. 정권을 유지해야 돼요, 정권을. 정권을 유지하기 위한 정책을 펼 수밖에 없습니다. 표가 많이 나오는 방향으로 정책을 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, 정치인들은.